출발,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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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제 가을에서 겨울이 됐어요.
어.
올해 마지막.
음, 여러분들 이찬원 씨 보러 가요.
올해 마지막 콘서트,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콘서트.
오늘 콘서트 올해 마지막인데요.
참,
보러 갈 거예요.
진짜 오늘 마지막 날이잖아, 마지막 날.
오늘 올해 마지막 한 해를 마무리하는
아, 오늘 그래서 오래 할 거야 같아, 내 생각에.
앵콜?
어, 앵콜이나 뭐 이런 것도.
어. 오늘이 진짜 마지막이 찐막이네.
어, 어.
날씨가 아까 흐리더니 음, 맑아졌어.
날씨가 개스. 어. 엄마 그래도 어제는 잘 잤어?
네, 잘 잤어요.
어제 저번 주에는 청주 찬스들 본다고 잠을 못 잤다고.
잠 못 주무셨다면서.
어.
오늘은 편안한 마음으로 여유 있게. 어, 동복, 후드티, 새로 산 찬스, 응원복, <laughs> 맨투맨, 맨투맨.
개봉박두. 어, 어, 어.
사이즈가 딱이야. 예뻐. 엠 사이즈로 샀잖아.
M 사이즈.
응원부와 키네카예요.
응원복 두 개 챙겨, 두 개 챙겼지.
두 개 챙겼어.
두 개예요, 두 개.
두 개예요. 우와, 이러고 응원 이제 합니다. 티켓도 챙기셨죠?
그럼요, 챙겼죠.
오늘 그리고 그 마후라도 똑같이 하셨어.
<laughs> 바보, 저 바보를 잊어버리진 않네.
어. 어.
우리 이찬원 씨 보러 가요.
이러고 응원 이제 하신.
찬스님들 만나러 가요. 어, 지난해 고생 많았고 올해도 고생 많았고 늘 찬스들 앞에 함께해요. 저희들이 항상 찬원이만 보, 보고 있을 거예요. 이찬원 짝짝. 내년에도 대박 나세요, 찬원씨.
진.
아들도 엄마 대박나.
아들도 돼.
아들도 대박나라고 해줘.
네, 아들보다 더 이찬원 씨 대박 나세요.
<laughs> 이거 딴 데로 가야 되나 지금? 콘서트장 말고.
진짜 아들 등장.
이거 안 돼.
아, 날씨 좋다.
어. 엄마 가면 이제 트리도 있겠지?
음, 사람들.
트리도 크리스마스 트리. 우리 작년 작년에 그 찬스 감사제? 거의 그때도 겨울이었잖아.
응.
연말 감사제인가?
요번에 엄마 티켓 한번 보여줘. 티켓이 요번에 진짜 예쁘던데. 그 마, 어, 서울 마지막 콘서트여서.
이게? 아니, 그 똑같은 거 아니야?
아니야, 엄마. 그 그림이, 어, 사진이 예쁘더라고.
사진이 달라.
이찬원님이 되게 잘 나온 사진이더라고. 앨범 자켓 사진인가?
이거 저번에 한 거 똑같은 거 같던데?
아니야, 엄마. 달라. 이게 사진이. 그때는 엄마 뭐 목도리 같은 거 이렇게 하고 이렇게 찍었잖아. 겨울. 어, 예뻐. 분홍색으로 잘 나와.
찬가. 예쁩니다.
어, 어.
분홍 색깔.
엄마 올해, 어, 이번에 진짜 예뻐요.
진짜 이번에 예쁘다.
저 마지막 그 서울 대미를 장식할.
핑크입니다. 다 핑크.
다 이쁘지.
다 이뻐요.
다 이쁘지. 차, 천 원에 이천 원 나오는 거 제일 이뻐요. 다 이뻐요.
뭐 올해 몇 번까지? 네 번, 네 번째인가?
네 번째인가?
서울 가고 안동,
안동, 서울 두 번 갔잖아. 지금 두 번째잖아.
서울 두 번? 어, 두, 서울, 서울 두 번째. 서울, 안동, 청주, 다시 서울.
아,
올해 네 번. 올해, 오늘 진짜 재밌을 것 같아.
응?
오늘 재밌을 것 같아.
오늘 마지막.
아, 마지막 콘서트라.
그러니까 기대된다.
어. 오늘
저 가방은 콘서트용 가방이고 저거 항상 달려있어.
음, 그래? 아, 이거 콘서트 영상이야?
어. 저걸 콘서트 외에는 들고 다니지 않아.
<laughs> 아, 그래? 이거 엄마 이거 수영 이거 이거 보면 우리 집 공원이 있거든. 이거 그 뚫어지기.
이동해주세요. 이 다시 일 게이트를 바라보시고 왼편으로 돌아가시면
엄마.
언니, 뿌이!
입국기. 네, 플로어 가다마 구역은 이 다시 삼 게이트로 입장 가능합니다.
아, 엄마 이게 이번에 쉼터가 있네. 추우니까. 어, 약간 조금. 아, 그러네. 저기 안에 난로 같은 게 있나 있나 보네.
피한다고.
저기 요- 정아 여기 뭐 판다.
어? 어묵이다.
어묵이.
어묵 어디?
어묵은 뒤에 가야 돼, 저가.
아, 어묵 뒤에 있어?
<laughs> 그 포토부스도 있네?
어, 우리 이거 천 원이랑 저거 언니 한번 찍으셔.
사진.
여기 못 찍었는데. 여기 다 줄이야? 이 다시 오.
언니, 오늘 마, 올해 마지막 공연 재밌게 보셔요.
재밌게 봐, 엄마.
재밌게.
<laughs> 엄마. <laughs> 됐어? 지금 관객들 나오고 있어.
<laughs> 네, 퇴장하실 땐 멈추지 마시고 바로바로 입장, 이동해주세요.
효자, 효자 모드.
저희 퇴장하실 땐 멈추지 마시고 바로바로 이동해주세요. 퇴장 중간에 멈추시면 위험합니다.
이거 봐, 엄마.
언니,
<laughs> 이렇게 찍어요. <laughs> 재밌었어, 엄마? 가자, 엄마.
언니, 재밌었어요?
가자.
저기, 일단 편의점을 저기 있는 씨유 가자.
어, 언니, 어땠어?
어? 좋았지.
<laughs>
어떻게? <laughs>
재밌었어? 엄마, 앵콜을 제일 많이 한 것 같아. 가서 바로 저기.
말아, 말하지.
언니, 뭐, 뭐야? 평소랑 다른 거 있었어요?
아이고, 오늘은 너무 많이 했어.
너무 많이 했어?
너무 많이 했어?
어, 나는 하늘이 막 쓰러졌어.
진짜?
왜 쓰러져? 엄마.
너무 힘들어서?
아니, 쓰러, 쓰러지진 않은데 그냥 누웠어. 힘들었나 봐.
근데 엄마 오늘이 최고 재밌었지?
어.
그니까 이러는데 또 안 온, 안 온다고 내년에?
아니야.
<laughs> 내 또 도대체.
힘들어. 아니, 난 나 혼자 가면 되는데 니네들을 힘들을까 봐.
아, 우리 재밌어.
아니야.
좋아.
아니야.
아니, 아니 근데 언니 오늘 마지막인데 연말이고 한데 좀 다른 구성이 달랐나요?
어.
어, 많이 좋았어.
구성은 어,
구성이 어떻게 달랐어요?
아유, 노래도 많이 하고.
어, 여태까지 한 거랑 좀 달라?
어.
오늘이 우리가 밖에서 기다리는데 한 이 정도 삼십 분이면 끝나겠지 했는데 더 하더라고.
응. 오늘 많이 했어요. 많이 했어요.
오늘 많이 해. 정말 여기 백화점이요. 여기에 음.
눈이 빠졌죠?
<laughs>
눈이 빠졌죠?
너무 놀아가지고 얘는 더 놀 수 있는데 나는 아직 녹초
더 놀 수 있어요? 더 놀 수 있어요? 신나게 놀았어요.
어디서 오셨어요?
인천.
군, 군, 인천? 인천까지 또 가셔야 되네.
아이고, 인천은 안고 다니죠. 안고 다녀. 요즘 편의점에 아, 아메리카, 아메리카.
고깃집하고 너무 커피집은 엄청 많네. 오늘, 오늘을 위해 열심히 준비했으니 같이 즐겨봅시다. 언제나 고마워요. 오늘도 내일도 언제나 사랑합니다. 오, 엄마 이거 포토카드도 좋네?
어,
응.
뜯어?
어, 예쁘다.
응, 응. 이거 엄마 이거 사람들마다 다 하나씩 준 거야? 자리에?
들어가면은 그 이거 치워주면은.
표 주면은, 표 보여주면 이거 줬어? 이거랑?
응.
이거는 뭐지?
그 원할머니 그 찬원이가 그거.
근데 이거 요, 올해까지야.
어, 보름내로
나
어, 어, 어.
먹어야겠다.
근데 이거는 가서 먹던지 아니면은 포장해가지고 왔을 때 만 원. 산 거지 뭐.
후원 아닌가?
그건
아무튼.
얘가 손이 커, 찬원이.
우와.
엄마 그 오늘
이렇게. 감사합니다. 이러고 짠.
원할머니 보쌈.
원할머니 보쌈. 우와.